안녕하십니까. 청소합시다 정과장입니다. 오늘 1월 30일 목요일이고요. 설 민족의 대명절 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저 정과장을 불러만 주시면 연휴에도 명절에도 달려갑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포항으로 가고 있어요. 포항. 야, 이게 또 그 블로그의 힘이죠. 포항에 지금 병원 화장실 청소 가는데 제 블로그를 보고 또 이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사실 그 이제 뭐 포항에 청소하시는 분 얼마나 많겠습니까? 제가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이제 포항으로 이제 점프를 하려고 하면 별도의 이제 출장비도 들어가는데, 아, 비용이 다른 데보다 비싸지만 그래도 하겠다 하셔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어떤 뭐 제 블로그에서 어떤 뭔가를 좀 매력을 느끼셨겠죠. <laughs> 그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야, 지금 앞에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지금 그냥 국도로 가고 있는데 차가 한 대도 없어요. 다들 쉬고 계시겠지만 저는 일합니다. 예, 불러만 주시면. 정말 다행히게도 이제 조금씩 이제 뭐 겨울이 사실 이제 뭐 1월에서 2월로 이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서 2월이 이제 다가왔죠. 조금 이제 시작이 좀 풀리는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현장에 가서 열심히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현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2월에 개원하는 병원이라 가지고 저는 이제 그 병원 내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이 빌딩 내에 있는 화장실이네요. 춥습니다. 우선 여기 남자 화장실. 뭐 크게 뭐 어려울 것 같진 않고요. 네, 창도 내 창 한번 닦아주고, 소변기 2개, 대변기 하나. 여기 여자 화장실. 대변기가 총 3개가 있습니다. 뭐 큰 어려움 없을 것 같고요. 뭐 원래 하던 대로 작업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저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저는 남자 화장실부터 이제 청소를 시작하고요. 자, 여기가 타일을 새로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파손한 부분, 그리고 금이가 있죠. 저기 깨져 있습니다. 저 상단이 좀 깨져 있고, 그리고 이게 여기 소변기가 센서형인데 이렇게 가까이 가도 물이 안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청소하기 전에 잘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특히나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센서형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 이렇게 작동이 안 되고 있는데 이게 뭐 전원이 꺼져 있는 건지 뭐 제가 뭐 그까지는 제가 정확히 잘 몰라서 이런 부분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말씀드려요. 아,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더라. 왜냐면 우리가 청소를 다녀간 이후에 이게 원래 잘 됐는데 청소 이후에 고장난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이런 뭐 하자 부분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이제 청소를 마칠 때 별탈 없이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항상 이제 현장에서 좀 체크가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정과장입니다. 소변기 뚜껑 요석 제거할 때 계안 세척기 끝내줍니다. 보이시죠? 이 요석 제거의 흔적들 깨끗하게 작업해 드립니다. 화장실 바닥 청소에도 미코139. 모든 청소가 다 끝났고요. 일단 남자 화장실 자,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자 화장실도 다 끝났습니다. 아주 잘 끝났고요. 검수 당연히 맡았고, 우리 또 사모님께서 너무 또 만족해 하셔가지고 이 또 팁으로 더 챙겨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잘 끝났고, 일단 저의 공식 스튜디오 차로 와서 마지막 이제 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정과장입니다. 다 끝나고 제 공식 스튜디오 차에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사모님께서 추가로 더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원래 그 비싸다고 <laughs> 좀 깎아달라 하셔가지고 살짝 깎아드리고 왔는데 뭐 더 다시 더 주셨어. 아, 감사합니다. 예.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현장이 포항이거든요. 제가 포항에 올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블로그로 말씀드렸고, 네이버에 이제 그 포항 화장실 청소 치면 제 블로그 글이 최상단에 있더라고요. 예. 제가 뭐 알다시피 제 블로그 한번 보시면 참 허접하게 그지없거든요. 근데 꾸준하게 쓰니까 뭐 이런 경우도 발생하지 않나. 그리고 자, 오늘은 정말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날입니다. 예, 첫 번째 뭐 기쁨은 청소 끝나고 사모님께서 이제 여기가 정형외과인데 2월 달에 이제 개원한 정형외과인데 바닥 청소를 이제 또 청소 제가 화장실 청소하는 와중에 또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마침 오늘 또 이 돌돌이 또 갖고 왔지 않습니까? 또 시연을 보내드렸죠. 아, 오케이, 만족하셔가지고 견적을 드렸어요. 바닥 청소를. 가장 이게 이제 연계 영업 참 제일 좋지 않습니까? 꽁도 먹고 알도 먹고. 그래서 이제 제가 견적을 드리면서 사모님 포항에 또 많은 업체도 있을 거니까 견적 한번 받아보십시오. 제가 또 지금 드린 견적이 비쌀 수도 있습니다. 아, 사장님 화장실 청소 하시는 거 보니까 다른 데 견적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기쁩니다. 예. 진심은 통한다. 그런데 이제 이 슬픈 게 뭐냐면, 저의 그 여기 계양 이 세척기가 오늘부로 이제 멀리 떠났습니다. <laughs> 모터가 나가가지고, 이게 원래 이제 그 우리 또 대구 최고 청소업체 이제 정성클린 사장님이 이제 모터가 그 뭐랄까 내구성 약하니 좀 항상 이제 염두에 둬야 된다 하셨는데, 아, 남자 화장실 잘 하고 여자 화장실 할 땐 좀 죽어버렸더라고요. 모터가. 슬픕니다. 다시 사야 되긴 사야 되는데, 이게 그 뭐 제 지난 영상들을 보면 아시다시피 막 공장 벽 이런 데도 막 쏟아 보니까 얘가 이제 그 뭐랄까 가진 체급에 비해서 좀 혹사를 좀 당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장비는 뭐 끝이 없죠. 예, 뭐 다시 사면 또 그만큼 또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사모님께서 이제 그 고민해 보신다 하셨는데 원장님과 잘 고민하셔가지고 바닥 청소, 예, 제가 다시 하러 여기 포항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잘 마무리됐고요. 이제 뭔가 다시 또 이 뭐랄까 멈춰있던 톱니바퀴가 이제 돌아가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예, 힘들었습니다. 정말 정말 힘든 겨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겨울이 지나면 뭐다? 예, 봄이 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